테슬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모델3 모델 Y는 얼마나 팔렸을까? 전세계 전기차 판매 성적표가 공개됐다. 스페인 매체 디아리오AS는 지난 11일 2021년 1에서 9월 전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차는이라는 제목의 보도를 통해 전기차 판매 순위를 전했다. 매체는 전기차 시대가 도래한 현재 전례 없는 자동차 혁명이 시작됐다며 주목해야 할 제조업체로 테슬라를 지목했다. 이날 디아리오AS가 공개한 순위표에 따르면 테슬라는 지난 9개월 동안 전세계 전기차 판매수 선두를 달렸다. 테슬라 모델 3는 전체 36만 346대였다. 2위는 상하이 GM우링의 미니 EV가 기록했으며 3위는 테슬라 모델 Y였다. 상하이 GM우링의 미니 EV는 같은 기간 28만 8,873대, 테슬라 모델 Y는 25만 3,833대가 판매됐다. 디아리오AS는 테슬라는 20년이 채 안 되는 기간 동안 전기차의 상징으로 등극했다며 제조업체 브랜드별 순위에서도 크게 앞선다고 설명했다. 브랜드별 순위표에 따르면 테슬라는 지난 1에서 9월까지 총 62만 7,371대를 판매해 2위를 기록한 중국 업체 비야디의 32만 9,408대 기록을 크게 앞섰다. 애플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한국폰 안사, 미국과 싸워도 아이폰 못 말리는 중국인. 한국 휴대폰을 왜 사나요? 미국과 싸워도 스마트폰은 아이폰 사야죠. 중국인들의 아이폰 사랑이 점입가경이다. 글로벌 1위 삼성 스마트폰은 철저히 외면하고 있지만 아이폰은 못 사서 안달이다. 미중 갈등에도 11.11 쇼핑 축제에서 아이폰이 역대급 판매량을 올렸다. 11.11 쇼핑 축제는 이른바 광군절로 불리는 중국의 연중 최대 할인 행사다. 중국의 2위 온라인 쇼핑몰 징둥닷컴에 따르면 애플의 아이폰은 지난 10월 30일 할인 행사 시작과 함께 2초 만에 1억 위안 어치가 팔리는 기염을 토했다. 11월 11일 프로모션 종료 이후 집계된 최종 거래액은 100억 위안이다. 10억 위안 이상의 판매량을 올린 업체는 총 31곳. 애플의 존재감은 단연 독보적이다. 팔린 제품의 상당수는 아이폰 13 시리즈로 추정된다. 지난 9월 공개된 아이폰 13 시리즈는 전작과 큰 차이가 없다는 비판을 받았다. 업계는 아이폰 13이 전작 대비 약 10%가량 적게 출하될 것으로 내다봤다. 하지만 중국의 반응은 달랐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아이폰 13은 중국에서 사전 예약 첫날 500만 대 이상이 판매됐다.
애플의 첫 번째 5G 스마트폰으로 1억 대 이상이 팔린 전작 아이폰 12와 비교해서도 중국 사전 예약 판매량이 20% 증가한 것으로 추정된다. 그 결과 애플의 3분기 중화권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83%나 증가했다. 3분기 중화권에서만 146억 달러의 순이익을 올렸다. 미국, 유럽보다 월등히 높은 상승폭이다. 미국의 제재로 중국의 화웨이가 휘청이면서 중국 프리미엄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의 독주가 심화되고 있다. 비보, 오포, 샤오미 등 중국 브랜드가 중저가 시장에서 선전하고 있지만 프리미엄 시장에서는 애플의 적수가 없다는 평가다. 반면 삼성 스마트폰은 중국 시장에서 철저히 외면받고 있다. 점유율 0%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전 세계 시장 1위 업체인 삼성이 가장 고전하고 있는 곳이 바로 중국 시장이다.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 9월 중국에서 판매된 고가 스마트폰의 74%가 애플 제품이다. 중고가 스마트폰에서 애플의 점유율은 56%다. 루시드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루시드, 테슬라 4680 배터리 환상에 불과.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 루시드 모터스의 피터 롤린슨 최고 경영자가 테슬라의 차세대 배터리에 낮은 점수를 줬다. 단순히 패키징에 변화를 준 제품으로 전기차 성능을 획기적으로 높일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없다고 평가했다. 업계에 따르면 롤린슨 CEO는 최근 국제전기전자기술자협회가 발행하는 학술 매거진 IEEE 스펙트럼에서 사람들은 4680을 거대한 돌파구로 보고 있지만 이는 환상이다라고 밝혔다. 그는 4680 배터리는 화학이 아닌 패키징의 승리로 보인다며 단단히 포장된 젤리롤을 활용해 더 많은 활물질을 허용했다고 지적했다. 다만 대형 포맷으로 가는 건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생각한다며 내부 저항을 줄일 수 있고 이는 가치 있는 진전이라고 말했다. 4680 배터리 셀은 테슬라가 작년 9월 배터리 데이에서 공개한 제품이다. 지름 46mm, 길이 80mm의 원통형 NC의 제품으로 현행 2170 대비 에너지 용량은 5배, 출력은 6배, 주행거리는 16% 향상시킨다. 롤린슨 CEO가 테슬라의 차세대 배터리에 대해 비판적인 의견을 내면서 양사의 치열한 신경전이 감지되고 있다. 롤린슨 CEO는 테슬라의 수석 엔지니어 출신으로 모델 S 개발에 참여했다. 루시드 모터스의 임원 중 절반 이상이 테슬라 출신이다. 롤린슨 CEO를 포함해 임원들의 경력이 알려지며 루시드 모터스는 시장의 높은 관심을 받았다.
루시드 모터스는 테슬라의 대항마로 꼽힌다. 최근 출시한 에어드림은 1회 충전 시 주행거리가 테슬라의 모델 S보다 185km 길다. 고급 차종을 앞세워 테슬라를 따라잡겠다는 포부다. 루시드 모터스가 전기차 시장에 가세하며 테슬라도 예의주시하고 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는 롤린스는 모델 S 프로토타입이 만들어진 후 합류했고 powertrain, 배터리, 소프트웨어 디자인이 아닌 차체 엔지니어링만 담당했다며 견제구를 날린 바 있다. 나녹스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SK텔레콤 투자 나녹스 집단 소송 전선 확대. 현대차 기아 엔진 결함 로펌 가세. 이스라엘 의료장비 회사 나녹스가 또 집단 소송에 직면했다. 미국 로펌이 디지털 엑스레이 촬영기기 나녹스 아크 멀티소스 버전의 허가 지연을 지적하며 소송에 나섰다. 하겐스 버만은 지난 8일 나녹스를 상대로 한 집단 소송에 참여할 투자자를 모집한다고 밝혔다. 모집 기간은 내달 6일까지다. 하겐스 버만은 나녹스가 멀티소스 나녹스 아크의 510 승인과 관련 투자자들을 오도했다고 지적했다. 나녹스는 지난 6월 17일 510 신청을 발표해 주목을 받았으나 두 달 후인 8월 19일 미 식품의약국이 정보 보완을 요청하며 승인이 지연되고 있다. 현지 로펌은 나녹스 아크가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낮다고 주장한다. 나녹스가 상업적 전망을 과장해 투자자들의 막대한 손해를 끼쳤다는 것이다. 집단 소송을 맡은 하겐스 버만의 리드 캐스린 파트너는 투자자의 손실과 나녹스가 나녹스 아크의 규제 상업적 전망을 잘못 제시했음을 입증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다. 나녹스는 지난해에도 사기 논란으로 집단 소송에 직면한 바 있다. 시트론 리서치는 작년 9월 나녹스가 FDA의 승인을 받지 못했고 연구 인력은 15명에 불과하다며 사기 의혹을 제기했다. 엠파이어 파이낸셜 리서치와 머디워터스 리서치까지 가세하며 논란이 커졌다. 미국 로펌 자쿠보위츠는 한 달 후 나녹스를 겨냥해 소송을 추진했다. 나녹스가 고객사와 맺은 계약이 조작됐고 나녹스 아크로 촬영한 이미지에 대한 데이터를 비공개한 점을 문제 삼았다. 자쿠보위츠에 이어 하겐스 버만도 소송을 진행하며 법적 리스크는 커지고 있다. 하겐스 버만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일본 토요타 등 글로벌 기업들과 다양한 집단 소송을 벌인 회사다. 현대자동차 기아의 연비 조작 관련 집단 소송을 제기해 승소를 거둔 경험이 있다. 한편 나녹스는 2011년 설립된 이스라엘 의료장비 기업으로 SK텔레콤이 2대 주주로 있다. 반도체 기술이 적용된 디지털 엑스레이 촬영기기 나녹스 아크를 개발했다. 이 장비는 촬영 속도가 30배 빠르고 방사선 노출 시간을 30분의 1로 줄인 것으로 알려졌다.
리비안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전기차 업체 리비안과 테슬라 5개 부문 비교해보니 리비안 회사 주가는 최근 급등하며 시가총액이 거의 1,000억 달러를 넘어 테슬라에 이어 자동차 업종 2위로 올라섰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다. 2003년 설립된 테슬라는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을 선도하면서 현재 시가총액은 1조 5천억 달러에 달한다. 2009년에 설립된 리비안은 나스닥 시장에서 기업을 공개했고 한달 거의 1,000억 달러의 시가총액으로 거래됐다. 이는 GM의 약 870억 달러, 포드 약 790억 달러, 루시드 약 700억 달러를 앞서는 것이다. 테슬라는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60만 대 이상의 차량을 납품했다. 올해 말 건설 중인 공장 두 곳이 추가로 문을 열면 매출은 더 늘어날 것이다. 테슬라의 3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57% 증가한 137억 6천만 달러를 기록했다. 리비안은 첫 번째 자동차인 R1T 픽업트럭을 판매하기 시작했다. 테슬라는 캘리포니아 프레몬트와 상하이의 조립 공장을 가지고 있으며 오스틴, 텍사스, 베를린에 공장을 짓고 있다. 작년 말까지 테슬라는 전 세계적으로 거의 7만 1000명의 직원을 고용했다. 웨드부시의 추산에 따르면 기존의 두 공장은 2022년 말까지 연간 100만 대의 생산 능력을 갖게 될 것이며 두 개의 공장이 추가로 문을 열면 두 배가 될 것이다. 리비안은 일리노이 주 노멀에 연간 15만 대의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는 조립 공장을 가지고 있으며 2023년까지 20만 대로 확장할 예정이다. 회사는 두 번째 미국 공장을 건설할 것이며 중국과 유럽에도 공장을 증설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리비안은 현재 9,500명을 고용하고 있다. 리비안은 2020년대 말까지 매년 최소 100만 대의 자동차를 생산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테슬라의 모델3 세단은 세계에서 가장 잘 팔리는 EV다. 모델 S 세단, 모델 X SUV 및 모델 Y 크로스오버도 시판한다. 향후 사이버트럭 전기 픽업, 2세대 로드스터, 그리고 클래스 8 세미트레일러 트럭도 선보인다. 리비안은 일리노이주의 R1T 픽업 라인을 구축 중이며 최대 주주인 아마존의 배달용 밴뿐만 아니라 R1S SUV도 곧 공급한다. 기존 플랫폼과 다른 차량들도 2023년까지 추가될 것이라고 한다. 또한 아마존 밴 외에 다른 상업용 차량도 더해질 예정이다. 테슬라는 배터리 셀의 생산과 자가운전 칩의 설계를 수직적으로 통합하려 하고 있다. 리비안은 지분의 20%를 보유한 아마존에 2025년까지 10만 대의 승합차를 제공한다. 또한 테슬라와 마찬가지로 배터리 셀 생산을 수직 통합한다는 생각이다.